안녕하세요. 류마티스 질환 때문에 말초신경병증이 같이 생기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굉장히 흔한 류마티스 관절염과 말초신경병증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란 원인 불명의 만성 염증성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주로 좌우 모든 부위에 대칭적으로 관절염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적인 증상인데요. 요즘은 진단도 워낙 빨리 되고 치료제도 굉장히 좋게 나와 있는지라 가벼운 경우에는 손목이나 손가락 한두 마디 정도의 통증이 생겨나고 관절염이 생기는 데에서 그치는 경우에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심한 분들의 경우 전신 관절을 걸쳐서 통증, 부종, 열감 이런 것들이 동반될 수가 있고, 아주 병이 오래된 경우에는 관절의 변형을 피하지 못한 분들의 경우도 계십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주로 관절과 활막 부위를 침범하는 것이 잘 알려져 있지만 드물게는 우리 몸에 있는 폐, 심장, 그리고 혈관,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는 말초신경까지 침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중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 전체의 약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말초신경병증이 동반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류마티스 관절염 때문에 말초신경병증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처음에는 막연하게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면역계가 나의 말초신경을 공격하는 바람에 이런 병이 생긴다고만 언급되어 있었는데요. 해외에서 발표된 믿을 만한 연구에 따르면 실제로 가장 큰 이유는 혈관염 때문이라고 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에 의한 혈관염은 우리 몸에 곳곳에 퍼져 있는 혈관의 둘레가 각 세포에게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하고 노폐물을 도로 회수해 올 만큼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혈관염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혈관들이 나름대로 자신이 못한 역할을 대신 보강해 줄 수 있도록 측부혈관이라고 하는 것을 분지를 내게 되는데요. 말 그대로 혈관이 자기 자신의 곁가지를 낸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곁가지로 생겨난 혈관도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하지는 못하고 우리 세포에 필요한 영양분만 축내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이 쌓이고 쌓이는 바람에 말초신경에는 허혈이라고 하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그러니까 말초신경이 충분히 필요한 혈액 공급을 받지 못해서 세포가 손상되고 심한 경우 죽어버리는 과정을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경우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께서 가장 흔하게 느낄 수 있는 증상은 손바닥과 발바닥의 감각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차라리 이런 감각 저하만 있는 데에서 그친다면은 그냥 사실은 참고 생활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문제는 저리고 시리고 화끈거리고 쓰라리고 아픈 이런 종류의 불쾌한 신경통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기존의 류마티스 관절염 때문에 생긴 통증에 더해서 고통이 배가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류마티스 관절염과 말초신경병증이 동반되어서 내원하는 환자분들의 사례를 살펴보면요. 이미 소염진통제나 신경통약을 먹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손이나 발에 저림이나 통증, 시리고 쓰리고 화끈거린 이런 종류의 이상감각들이 나타나게 되어서 나중에서야 말초신경병증이 나에게 동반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분들의 경우도 있었고요. 혹은 류마티스 관절염을 수년 동안 어렵게 어렵게 치료를 받으셨다가 관해 상태에 이르러서 약도 많이 줄이고 이제서야 좀 살만하다 싶었는데 그때 이후로 손이나 발이 저리기 시작해서 나중에서야 말초신경병증이 다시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내원하시게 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말초신경병증도 사실 치료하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에 의해서 생기는 말초신경병증은 그보다도 더더 치료하기가 어렵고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증상의 정도나 범위, 강도가 일반적인 말초신경병증보다 훨씬 심한 편이며 운동신경마비, 그러니까 내가 자연스럽게 걷거나 이런 펜을 이용해서 글자를 쓰거나 이런 동작을 하는 섬세한 운동 기능들이 손상되는 후유증이 상당히 다빈도로 나타나기 때문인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을 받으셨거나 예전에 받아서 오랫동안 고생스럽게 치료해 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미 약을 너무나도 많이 먹고 있거나 아니면 예전에 약을 너무너무 많이 지겹게 먹어왔던 경험 때문에 말초신경병증을 또다시 치료하겠다고 어떠한 약을 복용하고 치료를 시작하는 그런 모든 행위들이 다 진절머리 난다고 손사래 치는 경우의 분들이 정말 정말 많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류마티스 관절염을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말초신경병증도 마찬가지로 가만히 둔다고, 내가 잘 쉰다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한다고 해서 알아서 저절로 사라져주는 병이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가만히 두면은 유지가 되는 것도 아니고 점점점 나빠질 일밖에 없다는 것이 큰 문제겠는데요. 따라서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류마티스 관절염, 그것 때문에 말초신경병증이 속발성으로 생긴 분들의 경우에는 더더욱 치료를 망설이거나 미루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